안녕하세요, Yel.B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크리컷 디자인 스페이스에서 만든 프로젝트를 공유하는 법과 제가 샘플로 만들어 놓은 프로젝트들을 찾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디자인 스페이스에서는 간단하게 다른 사람들과 프로젝트를 share할 수 있는데요. 저장한 프로젝트에 가서 Edit Project Detail을 누르면 설정을 바꿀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주제에 맞는 프로젝트 이름을 써주시고요. 볼 수 있는 사람의 권한을 Everyone으로 바꿔주면 다른 사람들과 이 프로젝트를 share할 수 있습니다. 화살표 버튼을 누르면 링크를 복사할 수 있어요. 이 링크를 다른 사람에게 보내면 이 링크를 받은 사람이 제가 만든 프로젝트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스페이스에서 제가 공유해드리는 프로젝트를 찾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디자인 스페이스에 가서 검색을 제 이름을 Yel.B로 해보세요. 제가 제 프로젝트를 Everyone으로 오픈을 해놓았는데도 이렇게 검색이 되지가 않아요. 그런데 커뮤니티 멤버로는 제 이름이 떠요. 여기에서 제 이름을 following 하시면 제가 share해드리는 이 프로젝트들을 같이 공유하실 수 있습니다. 디자인 스페이스에서 프로젝트를 share하고 싶을 때는 이 디자인 스페이스에 있는 폰트, 디자인 스페이스에 있는 이미지만 이용을 하셔야지 다른 사람들과 share를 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어, 제가 업로드한 이미지가 들어가는 경우에는 이 이미지를 같이 share할 수 없고요. 또 만약에 제가 유료 폰트를 이 프로젝트에 썼다면 이 프로젝트를 보시는 분이 Make It을 하기 전에 결제를 하고 쓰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제가 만든 이 카드 투라는 프로젝트는 모든 이미지가 디자인 스페이스에서 나온 소스들이에요. 그런데 제가 전부 다 무료인 이미지랑 글씨체만 썼기 때문에 이 프로젝트를 무료로 쉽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Edit Copy 버튼을 눌러서 이 프로젝트에 들어가면 이렇게 제가 만들어 놓은 작업물이 뜨는데요. 여기에서 만약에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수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다른 카드 샘플은 마음에 안 드는데 이 Thank you라는 카드만 쓰고 싶어요. 그러면 나머지 카드를 지우고 Make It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가 만약에 여기에다 조금 더 첨가를 하고 싶어요. 그럼 내가 조금 더 첨가한 다음에 Save As를 해서 나의 파일로 저장해서 쓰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 보여드릴 예시는 제가 만약에 유료 폰트를 넣어서 프로젝트를 만들었을 때예요. 이거는 제가 예시로 만든 건데 이 샵 모양이 유료 이미지여서 구십구 센트를 내야 돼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share를 하면은 share는 해드릴 수가 있는데 이 파일을 쓰시는 분들이 쓰기 직전에 이렇게 체크아웃을 해서 결제를 하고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 예시는 제가 만든 이미지를 디자인 스페이스에 올려서 공유를 하면 프로젝트가 보이기는 하는데 이렇게 쓰는 사람이 파일을 열 수가 없게 되어 있어요. 저작권에 문제가 있어서 디자인 스페이스에서는 우리가 개인이 만들어 놓은 파일을 올렸을 때는 개인이 사용할 수는 있지만 다른 사람들과 공유는 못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파일을 share하고 싶다면 꼭 크리컷에 있는 이미지 소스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든 이미지를 share해 드릴 때는 제가 네이버 블로그에 이렇게 파일로 올려놓아요. 어, 영상을 보시다가 마음에 드는 파일이 있다면 네이버 블로그에 가서 이렇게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다음 프로젝트는 어, Easter 스티커 시트를 제가 만들어 놓았어요. 크리컷에서 있는 이미지들도 굉장히 귀여운 아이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이미지 시트를 샘플로 만들어 놓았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공유하셔서 쓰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파일을 쓰실 때는 개인적인 용도로 쓰실 때는 편하게 쓰셔도 돼요. 그런데 만약에 상업적인 용도로 쓰실 때는 크리컷 이미지 자체에도 저작권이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유의하셔야 합니다. 가능하면 무료 이미지들만 이용해서 프로젝트들을 만들어 놓을 건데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따라하기 쉽도록 이렇게 프로젝트들을 만들어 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저를 following 하시면 더 쉽게 프로젝트들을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